날라야 돼.
타일 이거 30장만.
이거? 30장.
뭐 종이 아빠만 할 거 없어요?
응. 뭐 도와줄까?
뭐 종이 아빠만 할 거 있으면 그거 다
응? 없어?
예.
30개.
됐어.
전기는 한 번 더 와야 되지.
응. 저 분배기 저거 하고.
신을 꺾어 신지 마라. 똥이라는 거라.
나가서는 나가서 못 신겠어.
컨생이잖아. 집에 신발 있잖아, 집에.
우리가 사보냈는데.
자금은 안 지금은.
야, 이 느낌이 다르네, 이래 보니까.
70만 돼도 대번 할 낀데 지금 저런 거. 예. 뭘 못해요? 아버지가 다 했는데. 응?
아, 고기만 고래 한다고?
요래 해가 선반이 요 위로 저까지 갈 거라. 옛날에는 저걸 구멍 뚫어가 했어. 근데 요즘은 대리석 올려, 대리석. 그게 유행이라. 유행을 알아야 하죠.
몰라요.
돼요.
몰라요. 전기줄이 전봇대에서 들어오지.
아니, 여기 너무 많고. 목욕탕이 시작하는.
냉장이? 어?
예, 됐어요.
아버지 오늘 일거리가 없는데 이거 진짜 잘 되네. 내일 진짜 공연 하나 하나
누가? 아버지?
어. 뭐 그거 비 오는데.
뭘 저래 잘 다녀.
아, 일이나 해, 그만.
이거 찔잖아, 남의 기술 뺏어가면.
아이고, 더러워 죽겠네.
안 보는 척 하면서 보면
더러워 죽겠네. 그 기술 내가 뺏어가면 뭐 하겠나?
혹시 알아요?
아이고.
응?
지 기술 뺐는데. <laughs> 아, 일이나 하면 되지. 구경하는데 잘하나, 못하나.
얼마나
딱 하라.
야, 이 딱하디요, 감독님. 뭐 부탁해?
저거가 높잖아, 요거보다.
일로 와봐, 뭐.
어, 요거 게 높아지.
일로 와봐. 정면에서 봐야 돼. 일로 와봐. 들어와봐.
구경하다니요.
앉아서 봐.
그다음에
네? 아.
아무도 아무 왜 구경만 하면 되는데 왜 그리 잔소리가 많아? 색깔이 내가 버릇이야. 남 일하는데 일도 못하고 자꾸 방해도 되는 거야. 아무도 안 하면 왜 그러고
할매 친구인데도 이해해야지.
아, 우리 배로 내려갈까봐.
말투가 좀
누구? 자, 옆으로.
나갑니다.
가야 되겠다.
대림동에 동사무소 있죠? 저걸 한 차 싣고 대림 동사무소 가가 딱지를 받아. 가들이 금액을 정해준다고. 그러면 그 딱지를 사가지고 소각장으로 가면 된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모르겠네.
마스크를 끼고 하지. 돌가루 다 먹더라. 그 많은 돌을 다 썼네.
나중에 밥 먹고 조금만 더 있어요.
어.
저게 오늘 하루 일과라.
아니, 이것도 다 버려야 되잖아.
어.
산업 쓰레기 같이 다.
아니, 스티로폴을 한 차 버리고 나중에 쓰레기 나오는 걸 또 한 차 버려야 돼.
꼭 내가 해야 돼.
어?
응, 알아. 해야지. 정중히 부탁하면 들어줘야지.
스타트 갑니다.
잠깐만요. 2015에 2000 그냥 2020이라고 보고야. 840, 830 나오면 되는데. 예. 예.
왜 쳐다봐요? 너가 언제 어디서든 부르면 달려오지. 응? 도와줄 거 없어? 저건 내가 내일 아침에 버릴게. 간다.
예.
앞에 내가 뒤에 구멍을 못 똑같다.
야, 니 많은데. 소장님 오늘 출근이 늦는데.
응? 저건 내일 버려야지. 내일 버려야지.
활발해져야지. 스트레스 안 풀고 왔어?
에?
스트레스 안 풀고 왔어, 산에 가서?
스트레스 게 뭐 있어요?
왜 안 쌓여? 일하다 보면 많이 쌓이지.
야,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할래.
네가 자전거 가르쳐 달라며. 어? 빨리 와. 가자.
거기서 나와. 큰 아빠 일하는데.
봐라. 빨리 가자.
이쪽에 넣어서 먹어봐.